안녕하세요, 정경증입니다. 오늘은 이 셋이랑
하염.
아요.
게스트 한 명이 있습니다. 이분 힘들진행할 때 많이 졌는데, 자, 어쨌든 오늘 할 것은 2부 생존기 2.1부.
미안해. 행동.
저기 어디 가시나요? 맞고 싶으면.
살려주세요!
저기요. 죽을 거야.
자, 시작!
야! 야, 대작가 나잖아! 형!
아, 됐다! 아, 잠깐, 렉 걸렸다. 렉 걸렸어, 렉 걸렸어.
형, 타임! 왜 걸렸잖아!
나 렉 걸렸다고! 알았어.
멈춰, 아, 멈춰 있어.
잠깐만 있어.
아, 진짜.
렉 걸렸어.
가우드. 아, 내 상자! 야, 나도 상자 줘!
야, 왜 때려? 때리지 말라고, 나 죽어!
알았어, 안 때릴게. 아, 나도 안 때리잖아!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야. 아, 절대 안 떨어!
자, 일단 나무부터 먼저.
저의 바지를 보세요.
아, 진짜! 아, 잠깐만, 이 형! 아, 진짜.
캐면 돼.
밀게, 밀. 농사를 하십시다.
금방 캐면. 야, 우리 너는 밀당담해. 황금사과 만들 거야.
자, 1전 2일차 1부인데요.
형, 그 다음에 나 칼이니까 뭐라도 줘.
다시 처음으로 시작하는 맵입니다.
나도 뭐 좀 줄게.
여기 씨앗 줄게.
아니, 어디에?
씨앗.
아, 식량 안 줄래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식량 안 줘.
알았어, 알았어.
정부해줄 거야. 내 사도 주지 나는. 캔다.
자, 일단 저는 빨리 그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그거 다 큰 것만 캐. 작은 거는 전부 다.
아, 싫어. 싫어. 캘 거야.
안 돼!
짜증나. NPC는 좀 죽일게. 되지?
죽여.
그래, 우리 집도 만들어야 되니까.
야, 내가 있는 곳으로 우리 집을 할래?
아니?
싫어.
우리 다 같이 살자, 다 같이.
싫어.
그럼 꺼져. 조용히 안 해?
나는 집 고를래.
나 이 집 부자인데?
진짜?
이 집 봐봐. 개 넓어, 개 넓어.
오!
여기 내 집 빔.
나는 더 넓은 집을 가겠다. 아, 내가 거짓말을 했었는데.
해, 다 먹어.
내가 여기야.
우리 같이 살자.
싫어. 알았어?
아, 내가 거긴데?
나 여기 먼저 왔어. 형아, 다른 곳에 있어.
아, 싫어.
형, 나 철갑바라도 줘.
아, 왜 날 때려?
철갑바 말고, 여기 개 좋네? 철거 좀 켰다. 형님, 형, 나 뭐 좀 줘.
아, 그냥 우리 셋이 다 같이 살자.
여기 겁나 좋은데?
어디?
나 여기 집 할래.
어디?
어디?
에, 진짜 상자 왜 다 탔는데? 아, 내 건 없어, 진짜.
알았어, 내가 흑요석 줄게.
아, 흑요석 말고.
철검.
아, 철검 나 없어. 진짜 대박?
철 뭐?
자, 2일차 시작하도록
아, 이 녀석이들 죽이고.
솔직히 여기 막으면 안
하겠습니다.
아, 사과 줘, 사과.
돼요.
사과요? 어, 사과.
대신 당신이 농작물 기른 거 좀 줘야 됩니다.
다 줘. 네.
이게 엄청 그 칸이 제대로 잘 차.
아, 빨리 내놔, 그리고 빨리.
내가 이거 아 줬다고! 여기 있다고!
<laughs>
야 나가. 내 집이야.
싫어.
내 집이야.
<laughs> 형, 왜 털려줄 때 다 줘, 그냥.
알았어.
친구가, 아니, 친구래. 형이 진짜. 이런 걸 먼저 보내주면 어떡하냐고, 이런 것들을.
저기 조금 시끄럽게 하는데 조금 조용히 해드릴래요?
알았어요.
죽을래요? 죄송해요.
송이가 또 올라오려 해요.
인식?
몰랐어요. <laughs>
게임하니까 때 안 무서운데? 그래. 게임에 빠져버리네. 상자! 아, 상자는 작업대였네요. 작업대 털자.
아, 근데 저 이거 정경정인 것 같은데요?
형. <laughs> 미안해, 정경욱.
어이.
야, 저거 뭡니까, 저거? 저기 돈 많을 것 같은데? 야, 여기 내 집. 집. 개 좋은데?
그게 원래 안 좋은 곳이야.
개 좋은데?
그게 좋은 곳이지만 안 좋아.
난 벌써 나무곡까지 만들었다.
내 집.
야야야, 빨리 빨리 그거 몬스터 사냥하게.
어쩌라고.
그거 빨리 그거 풀어.
맞아, 풀어, 풀어, 풀어.
알았어. 난이도 풀었어.
저기요.
어, 저기 소다!
아!
소다!
갔다, 갔다.
소다!
소 잡아! 소 잡아줄 거야.
내가 죽여서 소고기 2개!
잘했어, 잘했어. 형! 나 줄 거야, 경이 줄 거야. 선택해.
어쩌마 소 여기 한 마리 더 있어.
그래? 한 개씩 줘. 형! 형, 한 개씩 먹자.
난 벌써 돌을 캐고 있다.
형, 거기서 두 개 나오면 형 두 개 먹어. 형 사냥한 거니까.
이거 확실히 지금 엄청 어렵게 사냥하고 있어요.
여러분,
세 개다. 아싸, 딱 세 개다.
경욱이 저 좋아해요. 아니, 제가 여자가 아니라 그냥 경욱이를 친구로서 좋아해요.
이거 보세요. 오, 닭고기.
야, 오케이, 빵!
야, 여기 닭 날아야! 여기 닭 날아야! 닭 날아요!
진짜 캐캐.
닭 겁나 많아!
형, 나 나무 세트 입었거든, 바보야?
야, 여기 닭 겁나 많은데?
나 감자 싫어. 감자 싫어해.
감자 그럼 줘.
아, 싫어. 18개야. 진짜.
진짜 나 먹이 안 준다.
알았어. 좀 더, 그럼 한 개 좀 남겨줘. 아, 많이, 아, 한 개만 먹어.
난 벌써 돌을 캐었다.
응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Creeper! Creeper!
저 지금 다리를 치고 있어요.
겠습니다. 저 지금 식량창이거든요.
안녕하세요.
난 이걸로 돌칼로 엄청난 것을 난 돌칼로 엄청난 것을 얻겠어.
나 돌. 형 이거 어때? 형 이거 봐봐요. 형 봐봐.
어, 좀비다!
아, 야, 때리지 마, 좀비고기!
야, 좀비 고기, 썩은 고기.
아, 나
김치, 김치! 아, 김치 하나 얻었다!
아, 그렇지. 근데 대신에 고기.
나이스죠.
아, 잠깐만! 오, 됐다. 나
어머,
아,
김치 2개!
아싸!
김치 2개!
일단 곡괭이랑 갱이랑.
저 지금 식량 창고거든요? 저 죽으면 진짜 고기 7개, 소고기 3개, 돼지고기
진짜요? 뭐야 이거?
나이스 뼈! 나이스 뼈!
저기요 여러분.
아, 저 배고프거든요. 진짜 저기 엄청나게 동물이 많거든요.
아, 일단 형은 그러면
근데 거기 그거 광물을 캐?
아, 그냥 생존기인데.
야,
그래? 경우의 집에서 같이 살자.
그래? 내 집에서 가. 내 집이 제일 크니까.
어?
형 미안한데 난 도시에서 다 했어. 형만 안 한 거야 도시에서.
그래?
응.
아, 지금 너무 배고파.
나도.
나 이거 다 먹어버릴까?
응. 그럼 돼서 아, 내 거 주라고!
알았어, 다 안 먹을게.
형 어딨어? BJ?
나 와봐.
난 밀 캐고 있는 중.
뭐 이렇게 좁아 이지? 형! 나 나오네.
아, 여기 좀비 두 마리 있어. 여기 빨리.
아, 이 형이 나오라고!
아, 나 지금 배고파서 움직일 수가 없다고!
어디 있는데? 무슨 집?
아, 잠깐만, 나 지금 나무 캐러 왔다고.
어, 잠깐만.
좀비다.
야, BJ 킬이 아이씨!
나 살려줘!
아이스 레벨.
돼지고기 획득.
나 죽어!
레벨.
나 이제 몇 분밖에 안 남았어!
형 몇 피?
좀비한테 물렸어!
형 돼지면
돼지다, 돼지다.
아, 미안!
저기 때리는 거 봤다!
아, 살려줘!
엔더맨이다, 엔더맨!
엔더맨 잡아!
살려줘!
살려줄게!
살려줘! 뒤에 좀비야!
어, 미안해. 아, 진짜.
아, 미안해, 미안.
나 몇 피?
아, 나 죽어, 나 죽어! 나 죽어!
알았어. 형이니까 봐줄게.
나 지금 저 치킨 잡으러 가려고, 이 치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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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!
헤헤.
아!
또 났어요?
왜 또 났어?
얘가 죽일래!
알았어, 와.
나 절대 안 들어가, 진짜!
알았어, 안 돼.
그럼 나 식량 영영 못 먹는 거다, 진짜.
알았어. 어. 아, 누가 바보같이 그래.
자, 지금 이분 너무 시끄러운데요?
미안해요.
어우, 나 진짜 죽을 뻔했어.
여러분, 개좋네? 야, 이제 케빈 우리 여기 살자.
여기서 우리 살 거야, 어차피.
야, 빵 주실 분.
나 빵 많아.
아, 저요!
나 빵 겁나 많아.
저요. 나무검.
저 지금 배고파 다 없어졌어요. 아.
헐.
나무검 드립니다.
아사했습니다?
야, 그거 먹지 마. 내 템이다.
뭐, 어디 있는데?
알았다.
아, 진짜 먹지 말라고.
아사가 뭐야?
아, 다 배고파서 죽는 거.
아, 진짜!
<laughs> 알았어, 다시 바꿔줄게.
저기 좀비 물에 빠졌.
아, 진짜!
좀비가 물에 빠졌습니다.
그냥 먹지 말라고!
아, 그럼 다시 줄게. 어?
아, 그냥 먹지 말래잖아, 김태환.
어? 고기 왔네? 형? 형, 미안해. 형, 그럼 일단 형, 내가 그거 줄게.
다 줘라.
어.
내 거 그거 소고기랑 그거 나무랑 그거 돼지고기랑 닭고기랑 다 줘라.
어. 형, 어딨어?
나
좀비다. 인가 보더라, 애.
다 줘.
안 줄 수가 있어. 다 줘? 주세요, 아니면 안 줘? 주세요.
야! 내 거 내놔!
알았어, 미안해.
저분 진짜 화났습니다, 지금.
형.
건드리지 마세요, 여러분들.
<laughs>
아, 진짜 뭐 하는 거야?
네가 원래부터 빠져 있었어.
안 준다.
헉, 저기 닭 한 마리 있다.
형, 뭐야? 닭 죽이자.
아, 저는 아주 분주럽습니다.
도끼? 다 줘. 더 줘. 벌써 다 진짜.
나무카이,
아, 난 빨리 침대나 만들어야겠다.
나무 곡괭이랑 그거잖아. 나무 도끼. 그치?
벌써 내 소고기
나이스 소, 나이스 소, 나이스 소, 나이스 소.
나 죽어! 나 죽어!
소고기 어딨냐?
잠깐만, 나 도와줘.
아, 진짜 이딴 녀석들도 못 잡으면 어쩌자 거야 진짜 노다. 아,
아, 미안해, 형. 아, 미안해. 아,
야, 나는 야 의리 주먹이다. 야, 저기 렉, 티한테 다 물렸어.
뭐 하는 거야? 나?
헐.
아, 진짜 내 템 먹지 마.
아, 내가 지금
헐, 좀비 왜 이렇게 많아?
형, 내 템 먹지 마라.
안 먹고 있어. 나 죽어, 나도 죽어.
내 템 먹으면 죽는다.
아,
진짜 실제로.
아, 잠깐만, 잠깐만, 나 진짜 죽는다, 나 진짜 죽는다, 나 진짜 죽는다, 나 진짜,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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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나도 나중이한테 살해당했어.
오오오오.
야, 나 동굴 찾았어.
너 어떤 놈이야?
나 동굴 찾았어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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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니야, 스켈레톤 도와줘, 도와줘.
아, 오, 다 죽였어, 다 죽였어, 내가. 아, 캐리했다. 잠깐만.
야, 내 템 줘.
TNT, TNT.
나 없어.
내 템!
나도 몰라.
내 템 먹지 마라. 어?
나 지금 이거밖에 없어.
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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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, 좀비 죽여.
에, 저기 다 먹었어, 내 거.
아, 안 먹었어, 내가.
나도 안 먹었어 진짜.
누구냐?
나 지금 이거 빵 두 개 구했어.
야, 아까 자리에서 TNT 터졌거든? 그것 때문에 터진 거 아닌가?
아,
아니야, 스켈레톤!
내 고기!
아, 진짜 내 거!
아, 나는 아무 짓도 안 했어. 난 돔 크리퍼가.
나도야!
형, 빵 내놔, 그럼.
빵 두 개밖에 없어.
달라고 내 거잖아.
잠깐, 나 지금 못 구했어. 잠깐, 여기에 그거 있는 것 같은데 내 템?
거기 조금은 있는 것 같아.
오, 찾았다!
내 템?
아니, 내 템.
아,
나의 템.
일단 우리 집 빨리 집에 가자. 잠깐만.
아, 진짜 왜 너 니냐?
나 연결해드렸다. 잠깐만.
아, 비켜놔.
아, 방금 나 돼지고기 찾았어.
아니야, 내 템 누가 얻었냐?
아, 니 템 줄게. 니 템 줄게. 나 그거 니 템 꽤 찾았어. 잘했지.
너 잘했어.
자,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빨리 와.
다시 들어갔어. 너 잠깐 빨리 이제 일단 집으로 갈래.
알았다. 이게 어, 아이.
우리 집에 가자 빨리.
나 어딨는데?
우리 집에 가자.
잠깐만, 나 지금 찾고 있거든, 템?
네.
아, 내 집, 나 이름표 보이는 곳으로 와.
내 이곳으로 와.
아, 여기, 우리가 여기 집이야.
아, 야, 나 도와줘! 야, 나 캐줘!
어? 내가?
아, 나 캐주라고!
어, 잠깐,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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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야, 나 안 보여! 야!
왜?
의놈이야!
아니, 우리 있어.
야, 야, 빨리 나 죽고 있는데 니네 가만히 있냐?
아, 나 지금 구하러 갈 거야.
나 지금 템 찾고 있어!
나 지금 구하러 갈 거야.
니들 위해!
아니,
근데 왜?
형은 의리가 있는데 쟤는 도깨비는 의리가
아, 우리 지금 찾으러 가거든, 형아.
야, 거기 야, 거기 냇물 도와줘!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내가 도와줄게. 남곡 길어.
나 지금 니들 팀 템 찾아주려고 열심히 찾아나갈 뻔한 건 다 목이 너무 열심히 찾고 있다, 진짜.
엔나. 됐어! 일어서!
야, 나 배고픈다 알았어. 빨리 먹을 거 좀 주면 안 돼?
아, 나도 지금 먹을 게 별로
뭐 다!
아, 너 나 때려.
없어.
먹을 걸 줘.
왜 나보고 그랬다.
나도 지금 소고기 다 잃었어.
알았다. 감자 구워줄게.
오케이, 고마워.
잠깐만, 나 석탄 좀 캐고.
야, 감자 내 건데?
아, 감자 나도 캤었어.
어디서 얻었어? 나와라.
여기서 다 캤었어.
그래?
어.
한 번만 믿어줄게.
어.
고마워해.
어.
야, 왠지 재밌어.
내 상자를 좀 만들게.
야, NPC는 내가 살게.
야, 내가 지금 건진 게 이거밖에 없어.
형, 뭐?
일단은 일로 와봐.
어. 뭔데?
우리가 식량이 다 적어졌어, 다시. 대신 엄청 그래도 버틸만 해.
짜봐.
열어봐.
야, 내 템 줘.
다 모여봐. 다 모여봐.
아, 내 템.
기다려봐, 나 양 좀 잡고.
빨리야, 빨리!
알았어.
형! 형, 이거 줄 테니까 내 템 줘.
어.
저기 엔더맨 있다!
야, 이거 엄청 많아.
엔더맨 있어요, 여러분들.
21개 있어.
아, 주라고 내 템!
아, 일단 기다려! 이 팀이야.
응?
이 팀이야, 이거.
아, 진짜!
아, 이거 네가 나한테 준 거지?
어.
나 거미 좀 죽여줄게.
아, 기다려! 나 죽는다고! 나 이제 한번 자.
아, 나도 죽어!
아, 진짜로!
미안해. 이거 생존이란다. 야, 먹어도 되지?
아,
빵 먹을게. 진짜.
그 빵은 가져가, 빵은. 빵은 가져가, 빵만.
어, 뭐야?
아, 누구야!
죄송하다.
정경이 언제
나갔어.
아, 진짜. 야, 니 나갔지 좀.